에코마케팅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밀집사 검색하거나 샴푸에서 검색하면은 블로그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마케팅을 검색을 하면은, 자, 재무제표로 여기 샴푸에서 보면은 제가 에코마케팅을 2022년 6월 21일, 그러면은 거의 한 1년 전이죠. 11개월 전, 1년 전에 한번 달았습니다. 근데 그때보다 지금은 주가가 더 빠져 있네요. 이때가 13,800원, 거의 14,000원대 정도의 가격에 이때 제가 토론을 했었는데, 포스팅을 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11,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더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재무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마케팅 재무를 보면은, 국민연금도 5% 갖고 있고, 김철웅 회장님이 43% 갖고 있어요. 43%이기 때문에, 대주주 지분율이 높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공성환 님이 1.9% 가지고 있고, 재무를 보면은 영업이익이 여기 566억, 그리고 이제 3천억에 어떤 3,500억의 매출이 있고, 그 다음에 자본, 자, 이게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자본이 2천억인데 부채가 900억이다. 그 말은 뭐다? 자본보다 부채가 많이 작은, 50% 이상 작은 탄탄한 기업이다. 일단은 재무가 좋습니다. 돈도 잘 벌고 있고 탄탄한데, 그러면은 돈도 잘 벌고 탄탄한데 왜 주가가 왜 이 모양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럴 때는 관련 이런 이제 대주 지분 놓고 하는 이런 좋은 기업은 뉴스 자료로 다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습니다. 보면은 광고 대행 부진, 데일리 앵커 수익성 악화, 보니까 이제 광고 요새 좀 광고 예산 감소 직격탄, 체질 개선 나선 에코마케팅, 이렇게 좀 이제 돈을 요새 좀 광고가 잘 안 돼갖고 좀 돈을 못 벌고 있는 상황에서 좀 주가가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나스닥 위치는 어디쯤이냐? 나스닥에서 일단 월봉을 보면은 50% 눌린 구간, 올린 거에 50% 눌린 구간에 지금 살짝 올라가 갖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21선 있는데 여기 맞고 이제 쪽 개구리 뒷다리 뻗듯이 쭉 떨어져 갖고 또 저점 밀고 내려갈지 돌파가 나와 올라갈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제가 뭐 달았는 거 옛날 거 한번 보니까 저 재무도 좋고, 그 다음에 2대 주주 공성환님, 이분이 데일리 앵커 대표님입니다. 그래가 에코마케팅하고 데일리 앵커하고는 협력관계다. 최대주주 김철웅님 44%, 국민연금 5%, 그리고 회사에 대한 여력 같은 거, 그리고 유리카 코스메틱이 데일리 앵커인 것 같습니다 하는 거 보니까 옛날에 한번 조사를 했을 적에 유리카 코스메틱이 안 나오고 데일리 앵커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유리카 코스메틱을 검색하면은 데일리 앵커가 나온다. 유리카 코스메틱, 네, 검색을 해봤습니다. 하니까 데일리 앵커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공성환님, 에코마케팅 2대 주주, 지분 1.8%인가 9%인가 들고 계시는 분, 이분이 이제 기업을 운영하고 있고, 코스메틱 브랜드 유리카 이래갖고 이제 이 보면은 이제 관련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 이제 관련 자료, 뉴스 자료 이런 것도 좋은 기업이 내는 뉴스 자료는 어느 정도의 신뢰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뉴스도 한번 찾아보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어떤 식으로 이제 뭔가 하는가 이런 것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요 위에도 한번 이렇게 한번 보면은 부산일보 코스메틱 브랜드 유리카 올리브영 롭스 동시 입점, 뭐 어딘가에 뭐 또 이제 입점합니다. 코스메틱 브랜드 유리카, 브랜드네요. 유리카가 CJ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전개하는 스토어 올리브영, 롯데쇼핑 뭐 이래갖고 뭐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열심히 일하고 있고, 뭐 당연히 좋은 회사니까 좋은 일을 하고 있겠죠. 그래가 또 이제 좀 더 내려보면은 데일리 앵커 홈페이지 있습니다. 그러면 저런 홈페이지 같은 것도 있으면은 한번 가갖고 한번 보는 것도 괜찮아요. 데일리 앵커 홈페이지 어딨노? 기업 정보? 아닌데. 공식 홈, 아, 여기 있네. 공식 홈 들어가면은 앵커 마케팅 2대 주주 데일리 앵커님께서 운영을 하시는 회사입니다. 공성환님이 운영하는 데일리 앵커 회사입니다. 이렇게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뭐 마사지하고 뭐 브랜드하고 뷰티하고 이렇게 이제 데일리 앵커 연매출 많이 올라가고 있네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홈쇼핑 회사들하고 상도 많이 받았고, 이렇게 이제 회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가 있고, 강남에 있네요. 강남구청. 그래갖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주식에서는 전문가가 없다. 여러분이 주식에서 전문가를 찾아 헤매면은 결국에 만나는 거는 사기꾼을 만난다. 왜냐하면 차트의 오른쪽 아무도 몰라요. 나스닥이 지금 여기서 올라갈지 끌고 내려갈지 이걸 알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결국은 이거 나스닥 따라서 다 따라가거든요. 뭐 실적도 있고 뭐 이렇게 이래저래 뭐 있긴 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나스닥 따라서 다 끌려, 만약에 폭락장 나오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기업은 뭐 일봉으로 좀 올라가는 게 있더라 하더라도 결국에는 다 끌려가고 다 내려가고 다 음봉 쫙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전문가가 없기 때문에 전문가를 찾지 말고 본인이 스스로 전문가가 돼야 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언제나 제가 강조하지만 대주주 지분율을 보라. 대주주 지분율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가 돈을 잘 버는지 자본은 어떤지 이제 그런 것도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밀집사 먹방 채널에 가면 그 방법이 다 있어요. 그리고 그 이유 같은 거하고 전부 다 해놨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왜 분산 투자를 해야 되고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와 집중 투자 종목 뭐 두세 개로 해갖고 하는 그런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이유, 그 다음에 종목을 어떤 걸 골라야 되는가, 그거는 여기 보면은 여기 샴푸 해적단 블로그인데 요 왼쪽에 보면은 주식 기업 토론 하는 게 있어요. 10개. 주식 공부 요거 글한 게 있는 거 요것도 읽어야 되고, 주식 기업 토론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제가 주식을 이렇게 골라놨습니다. 골라놨기 때문에 옛날에 한번 블로그 포스팅 하다가 10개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해놨거든요. 포스팅을 해놨거든요. 저거를 여기 천천히 한번 읽어보면은 자기 자신도 주식 전문가가 됩니다. 아, 밀집사는 어떤 식으로 종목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또 갖고 와갖고 이렇게 포스팅을 했는가, 1년 전에, 11개월 전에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읽다 보면은, 아, 나도 이렇게 해갖고 종목을 선정하면 되네. 그래갖고 이제 분산 투자 한 30군데 해갖고 좋은 기업을 딱 선정을 해가, 그래갖고 이제 폭락장만 기다리면서 열심히 자기 하는 일 하면서 그렇게 돈 모아가면서 현금 보유해가면서 소자본 한 10% 정도 비율로 짤짤이 치면서 좋은 기업들 갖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서 놀면서 폭락장 기다리다 보면은 손절 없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폭락장 때 끌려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처음부터 손절하는 종목을 선택하면 안 되고, 그것도 밀집사 먹방 채널에 다 싹 다 있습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바라보는 접근하는 눈이 내 눈이 돼야 돼요. 자기 자신이 주식 전문가가 되고, 절대로 주식 전문가 찾아 헤매거나 누군가한테 의지하는 그런 걸 하면 안 됩니다. 예, 자, 이렇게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이제 한번 에코 마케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지금 보니까 뭐 가격이 아주 매력적인 가격인데, 아무튼 뭐 제가 뭐 주식 추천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이렇게 뭐 각자 알아서 뭐 잘 하면 됩니다. 투자의 손실은 언제나 자기가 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가 이제 오늘 뭐 여기서 이렇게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술 담배 끊고 운동하고 열심히 일하면서 주식합시다. 감사합니다.